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우리 팬분들 그리고 선생님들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? 네, 오늘 저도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노래를 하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재밌게 여러분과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이제 또 오늘 이렇게 공연을 와서 저랑 민호 삼촌이랑 공연을 하는데 민호 삼촌 팬분들도 이렇게 많이 오셨잖아요. 또 민호특공대. 네, 제가 이제 다음 곡을 소개를 할 텐데 다음 곡이 민호 삼촌이 또 불렀던 곡을 제가 오늘 준비를 했거든요. 네, 민호 삼촌이 부르기도 했었고 제가 또 콘서트에서 불렀기도 했었던 그런 곡입니다. 여러분 상사화 아시죠? 네, 다음 곡으로 여러분께 상사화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. 네, <clears throat> 그 모니터에 마이크 소리 좀 많이 올려주세요. 네, 다음 곡으로 상사화라는 노래 불러드릴 건데요. 여러분이 또 더 제가 오랜만에 부르니까 또 얼마나 잘 불렀는지 박수로 여러분이 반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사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